안녕하세요. 캠핑카를 집처럼 사용하는 2년차 캠퍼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저의 직업은 영상 제작을 하고 있으며 전국을 다녀야 하는 일 특성상 캠핑카를 사무실 겸 숙소로 사용 중입니다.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 구매해서 그 목적에 맞게 잘 사용하고 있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저와 집사람 그리고 반려견인 뽀송이는 3평 남짓한 크기를 가진 캠핑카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은 자동차 위에 지어진 작은 공간입니다. 그곳에는 생활에 필요한 많은 것들이 갖춰져 있는데요. 캠핑카 내에 갖춰놓은 살림살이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차에는 여름철을 책임져주는 에어컨, 그것을 보충해주는 선풍기, 실내 환기를 위한 맥스팬이 있습니다. 또한 겨울철 따뜻한 히터와 액자가 필요 없는 큼직한 창문, 취침을 위한 침대 2개, 식사와 티타임을 위한 테이블, 음식물을 보관하는 냉장고 2개, 특히나 하나는 이동식 냉장고로 어디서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로 샤워를 하고 급하면 화장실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있으면 정말 유용한 전자레인지와 그늘막을 만들거나 빨래를 널어놓는 전동식 어닝도 있고요. 27인치 스마트 TV 역시 기본입니다. 가끔 쉬는 날 즐기는 게임기도 있고 요리할 때 쓰는 휴대용 가스레인지도 갖춰져 있습니다. 티타임을 위한 커피포트, 쾌적한 공기를 위한 공기청정기, 캠핑카 공간에 딱인 무선 청소기도 있고요. 실내 온도나 습도를 측정하는 온습도계, 캠핑카 분위기를 한층 up시켜주는 블루투스 스피커도 빵빵하게 갖춰놨습니다. 양념통도 종류별로 갖춰놔서 유용하고요. 다양한 냄비부터 압력 밥솥까지 구비하고 있어요. 여름철 모기나 벌레를 퇴치하기 위한 퇴치기와 창문, 출입문에 달린 모기장도 있습니다. 장마철 외출을 위해 쓰이는 우산을 꼽을 수 있는 곳도 마련해놨고 옷에 붙은 뽀송이 털을 떼기 위한 접착롤도 출입문 쪽에 놔뒀습니다. 곳곳에 옷을 걸 수 있도록 옷걸이도 만들어놨고요. 영상 작업이나 업무를 보기 위한 노트북도 2대나 있습니다. 영상을 찍으려면 다양한 장비들이 필요한데요. 몇 가지 종류의 카메라부터 멋진 그림을 위한 드론도 있습니다. 짐벌 역시 스마트폰용과 카메라용 2개를 운용 중입니다. 이 모든 장비를 충전하기 위한 충전기가 벙크 한편에 늘 가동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놀거리도 갖췄는데요. 손님들이 놀러오면 즐기는 보드게임, 진짜 노래방 기계와 우퍼 스피커, 수납장 곳곳에는 먹을 음식들과 양념들, 군것질거리가 가득하고 냉장고에도 음료나 술이 채워져 있어요. 벙크 수납장에는 계절에 맞는 옷까지도 갖춰져 있고 어느 곳에서 물을 넣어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정수 필터 시스템은 물을 넣는 호수, 수도꼭지 두 군데에 마련해놨고 낚싯대도 에깅용과 원투용, 그리고 농어대와 선상용을 가지고 있어서 상황에 맞게 사용 중입니다. 좋은 날씨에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기 위해 야외용 테이블과 의자 역시 갖춰져 있고요. 특히나 이동식 쿨러는 냉장, 냉동, 온장까지 되고 충전 방식이어서 한나절 정도는 어느 곳에서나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철 시원한 맥주 한 모금의 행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뜨거운 여름철에 캠핑카 운전석은 한증막처럼 뜨겁게 달궈지는데요. 앞 유리창 가리개 하나로 캠핑카의 온도를 많이 낮춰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생활에 필요한 수많은 물품들이 구비되어 있는 저희의 집입니다. 현재 자리 잡고 생활하고 있는 장소는 거제도 깊은 곳에 위치한 한 마을입니다. 사계절 모두 매력으로 가득하고 아름다운 바다와 섬이 보이는 곳입니다. 해가 뜨는 이른 아침에도 해가 지는 오후에도 정말 멋있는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마을 일손도 돕고 캠핑장 청소도 해주면서 색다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저희에게 묻더라고요. 밖에서 생활하면 불편하고 힘들지 않냐고. 떠돌이 생활이 걱정되어서 많은 조언들도 해주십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감성적인 시간들입니다. 캠핑카에서의 하루는 콘크리트 건물에서의 삶보다 분명 손이 많이 가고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좀 더 부지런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이 삶이 너무 좋습니다. 언제까지일지 모르겠지만 이 시간이 마무리되기까지 저희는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저희의 캠핑카 생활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